네. 마스크 벗으셔도 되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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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봬요. 공부 열심히 하세요.
네, 여기.
여보, 너 갖고 가셔요. 여기 쇼핑백. 네.
네네.
지난번에 미팅 때 왔었는데. 아, 그러셨구나.
또 찍고 싶어서.
아,
네, 아, 맞다, 맞다. 네, 기억납니다.
하나,
네.
문구를 조금 다 다르게 적어놓은 거예요. 그래서.
자,
<laughs> 네. 자, 이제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대박!
네, 됐습니다.
공부 열심히 하세요.
네, 사장님.
네. 고맙습니다. 네, 오셔요.
네네.
네. 아유, 많이 기다리셨죠? 네. 성함이 어떻게 되셔요?
박윤경.
박.
네.
네, 여기는 매일 옥션 복마마 TV 인데 오늘 강의가 있어서 저도 첫 세미나 강의를 왔습니다.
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고 부자 되시고, 예, 복마마와 함께. 예.
그래서 끝나고 복마마님께서 이렇게 책 쓰신 책에 이제 사인을 해주십니다. 예. 뭐 현장에 임하다, 그리고 부동산 경매 2천만 원으로 복마마 따라잡기.
네, 그럼요. 네.
예, 저도 경매, 요즘 경매에 관심이 있어서 여기 수강 신청을 해서 예, 오늘 첫 수강 예, 날입니다.
아, 팬이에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끝나고 지금 예,
유튜브 원래 하시는 거예요?
아,
네.
아니 매니저님 오늘
그래서 하고 있습니다. 사인하고 있습니다.
선거 몇 기라 그랬어요?
진짜. 야, 끝장났네요.
저희 16기요. 네. 그러면 오늘 안 그런데 오늘
자, 대박 나십시오. 공부 열심히 하시고.
네.
예.
일회
자,
녹화니까
아, 뭐 개인 소장하러 하시는 거예요? 아니?
예, 영상 찍어 개인.
아, 개인 소장.
예, 저를 좀 찍어주세요. 이따가 사인할 때.
아, 네네.
대박! <laughs> 대박, 대박, 대박!
수강료도 내셔야 되고.
다음 주 네, 나오십시오. 네. 아유, 안녕하세요. 많이 기다리셨네. 네.
네, 사인 찍는 거 동영상까지 찍어달라고 하시네요. <laughs>
아, 그럼 앉아서 해야 되겠네, 동영상.
근데 마스크를 벗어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러셨구나.
동영상 찍으시는데.
성함 어떻게 되세요?
네. 최종희.
최,
안녕하세요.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종, 예, 최종희님. 예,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풍요로우시고, 예, 복마마와 함께 부자 되세요. 예. 아, 예, 그래야죠.
제 전화번호는 네. 네, 바로 전화 주세요. 네.
너무 풍요로운 것 같아요. 느낌이.
하실 때도 괜찮으세요.
네, 느낌이 풍요로워요.
네.
제가요? 네.
아유, 살이 쪄서 그런가.
<laughs>
다음 주, 네, 다음 달 할 때 1일차 이렇게 막 연결되거나 그러는 거 많이.
<laughs> 사진은 안 찍어드려도 돼요?
네.
아니, 영상만, 영상으로만?
네, 그냥
네.
아, 이렇게 해서 사진은 안 찍어도 된대요.
네, 그러면 뿌이만 캡처만 해서, 네.
대박!
대박. <laughs>
하트!
네, 됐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다음 주부터 열심히 공부하십시오.
예, 예.
네, 여기다 넣어드릴게요.
여기다 담아놔셔요.
네.
진짜 복잡하시네.
네.
예.
네.
예, 일로 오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아유, 많이 기다리셨네. 예.
예, 예.
다음 주에 봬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십시오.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네.
임.
예, 수고하세요.
네. 다음 주에
네.
네, 네.
뵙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아, 임혜숙님.
꺼야지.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행운방송입니다. 오늘은 한국경매협회, 예, 복마마 TV, 복마마 경매 채널, 또 매일 옥션, 네, 강의, 예, 강의 받으러 강의 들으러 왔습니다. 복마마 TV님의 강의 세미나 오늘, 예, 목요일, 예, 수요일 목요일 있는데 저는 목요일 날 신청해서 오늘 10시 반부터 12시 20분까지, 예, 강의를 받았습니다. 마마님이 나오시네. 퇴근하시나 보다. 예. 네. <laughs> 네.
아직도 계시는구나.
네, 지금, 아유, 너무 예, 감사하고, 딱 느낌이, 네, 많이 부자 되게 해줄 것 같아요.
다음 주에 뵐게요. 네. <laughs> 네. <laughs> 아유, 부자 되실 거예요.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이따가 이거 저 카톡에도 하나만 보내주세요.
네. 네네네네.
저희도 같이 볼게요.
예, 그래요.
예, 고맙습니다.
예. 아, 복마마 TV님 이제 강의하시고, 예, 나가시는데, 직원들하고 같이 웃으면서, 그야말로 모습 그대로, 예, 복마마이시네요. 복마마 TV. 강의도, 아주 자연스럽게 귀에 쏙쏙 들어오게끔, 네, 현실적인 강의를 해주셔서, 예, 감사하고, 예, 꾸준하게 강의 듣고 한번 저도 복마마님처럼, 네, 부자 한번 되겠습니다, 여러분. 네, 여기는 한남대교 매일옥션 앞입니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또 다음 주 목요일 날, 예, 또 강의, 세미나 수강하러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